한 10분 정도만 옛날에 할머니가 해주신, 자, 이렇게 딱 해서 안녕하세요, 정지윤입니다. 자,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요. 이럴 때 우리 뼈도 막 시리고 아플 계절이 더 다가오죠. 그래서 제가 오늘은 뼈를 튼튼하게 할 수 있는 요리를 준비했습니다. 예전에 할머니? 예, 저는 할머니가 없었어요. 그래서 엄마가 해주신 멸치, 큰 멸치 있잖아요. 그 큰 멸치를 가지고 무침을 해주셨어요. 그게 굉장히 맛있었던 기억이 나서 오늘 그 요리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중멸치 준비했습니다. 한식 간장, 매실, 그 다음에 마늘, 고추장, 조청, 통깨, 참기름, 쪽파 이렇게 들어갑니다. 멸치는 무침을 할 거라서 오늘 멸치 대가리 따고요. 이렇게 반을 가르시면 멸치 똥이 이만큼 있어요. 요 똥 제거. 쓴맛이 나니까 얘를 제거해 주시고 요렇게만 쓸게요. 자, 멸치는 가지고 있는 비린맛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얘들은 건들지 말고 약불에다가 한 10분 정도만 구워 주실 거예요. 그냥 10분 동안 그냥 내버려 두시면 돼요. 한 번만 앞뒤로만 바꿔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비린맛을 여기서 없앨 거예요. 그래서 얘가 굽는 동안 저희는 양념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늘. 얘는 다 섞어줄 거예요. 매실, 한식간장, 조청, 고추장. 아니요, 중간불. 네. 얘도 바르르 끓으면 끓을 거예요. 그래서 얘 끓인 거랑 얘랑 합체. 자, 이렇게 한번 올라오면 한 바퀴 이렇게 한 번씩 타면 안 되니까 이렇게.
그러면 이제 불 꺼서 이제 멸치를 기다릴게요. 뒤집을게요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조금만 더 두시면 이제 합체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시고 다 통깨. 연기 나는 거 보이시죠? <laughs> 자, 이렇게 묻혀주시면 옛날에 할머니가 해주신, 엄마가 해주신 이제 멸치 무침.
안 뜨거워요?
뜨겁죠? 제가 여기 살짝 속 그 장갑을 꼈어요. <laughs> 좀 멋지게 이렇게 무치는 거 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속장갑 꼈어요.
엄마가 해주는 그 맛이라잖아. 엄마가 해주는 거.
난 이게 좋아.
밥을 불어서 맛있는 거예요.
나도
우리 엄마가 해주는
엄마 손 많이.
중멸치는 역시 멸치 살이 좀 많다 보니까 조금 더 멸치의 구수한 맛이 고추장의 들큰한 맛과 어우러져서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 아, 진짜 찬물에 밥 말아가지고 이거 얹어서 먹으면 진짜 와. <laughs>
예, 소주 한 잔 더 갖다 드릴까요?
굽는 걸로.
단독도 있어요.
원래 시끄럽거든, 시끄럽거든. 꼭 찬물에 말아야 돼, 이거는. 밥맛 없을 때.
찬물에, 찬물에.
아,
진짜 많이 먹으면 어떻게 오늘?
자, 이렇게 딱 해서 자, 이건 진짜 찬물에 밥 말아야 맛있어요.
자취하는 사람한테 좋겠네요.
자취?
네.
혼자 사는 사람 좋겠어요.
음. 이거 해놓으면 그냥 밥만 있으면 그냥.
밥하고 이것만 있으면 돼. 물하고 찬물. 찬물이 정답. 뜨거운 물 안 됨. 찬밥이야.
음.
그래, 맞지?
음. 혼밥으로 완전 좋아요.
찬물에 말아. 혼밥?
입맛 없을 때 혼밥으로 TV 보면서.
응. 응.
근데 핵심이 비린내를 말려주는 걸 정말 잘해야 되겠다.
음.
그러니까 굽는 거.
음.
그걸 안 하면 여차하면 비린내가 올라오기 시작해.
한 숟가락만 먹으려는데 몇 숟가락 됐어.
네, 멸치를 그거를
진짜 맛있어요?
네, 맛있어요.
사는데 잘 못하잖아.
밥 차리기 귀찮을 때 이거 먹으면 완전 맛있네요.
멸치는
우리 애들도 좋아하기를. <laughs> 자,
짜장한 멸치하고는 안 돼요? 그 맛 안 나요?
밥 말아 드세요.